이번 영상은 전편에 이어서 셀프 도배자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요령이 없는 초보자들이 셀프로 혼자서 천장을 도배한다는 건 너무나 힘든 과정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요령만 습득하신다면 오히려 벽보다 쉬운 게 천장 도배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보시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바를 벽지는 광폭 합지입니다. 벽지를 바르기 전에 먼저 몰딩 주변에 본드나 수성 실리콘을 쏴줍니다. 초보자들이 천장 도배를 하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천장에 붙인 벽지가 자꾸 떨어져서 도저히 앞으로 밀고 나갈 수가 없는 그런 문제일 겁니다. 요령이 없이는 천장 도배를 절대 혼자서 할 수가 없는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혼자 도배를 하지만 전혀 벽지가 떨어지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잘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요령이 없이는 천장 도배를 절대 혼자서 할 수가 없는 건데요. 이 영상을 잘 보시면서 왜 기술자가 붙이면 벽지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는지 그 이유를, 그 원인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제가 말로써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눈으로 기억하시는 것이 훨씬 더 빠릅니다. 어떻게 붙여야 천장벽지가 떨어지지 않는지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고요. 나중에 셀프 도배를 하실 때 그대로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칼질은 5mm 칼받이를 이용해서 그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천장은 보통 3mm나 5mm 칼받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집에 이런 칼받이가 없으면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서 보시면 도배공구 전문 쇼핑몰이 있는데요. 비용이 좀 들더라도 기본적인 도배 공구를 구입하셔서 셀프 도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이렇게 편리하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칼받이를 대고 정확하게 잘 자르는 것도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눈으로 잘 보고 기억했다가 실전에 가서 셀프 도배를 하실 때 그대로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칼받이를 잡은 왼손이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도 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자세히 보시고 어떤 자세나 기술을 눈으로 잘 익히시면 천장 셀프 도배를 혼자서도 충분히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셔야만 셀프 도배 하실 때 더 이렇게 고생을 덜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합지는 보통 겹쳐서 시공을 하는데요. 이 겹치는 부분을 미미선이라고 합니다. 이 미미선 두께는 보통 한 6mm, 7mm 정도, 그 정도 겹쳐 주어야 보기가 좋답니다. 이제 두 번째 폭 바르기 시작했는데요. 카메라가 이쪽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바르는데 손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 세 번째 폭부터는 카메라가 이 뒤쪽으로 가기 때문에 손이 잘 보이고 아마 미미선 겹치는 부분도 눈에 잘 들어올 겁니다. 그때 가서 잘 봐주시고요. 지금은 제가 벽지를 밀고 나갈 때 왼손 오른손 그 자세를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눈으로 손이 벽지를 쓸 때 오른손이 움직일 때 절대 왼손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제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눈으로 충분히 습득하신 분들은 광폭합지 정도는 혼자서도 충분히 천장도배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